여긴 7,000원밖에 안 하는 한식 뷔페인데 아침 일찍 열어서 새벽 일 끝나고 먹을 수 있으니까 좋지. 오늘은 뼈해장국인데 다른 날은 메뉴도 계속 바뀌고 반찬도 깔끔하고 라면도 공짜야. 많이 먹어, 내가 쏠게. 근데 자네는 물류센터 일이 힘든데 휴게 시간에 왜 안 쉬고 바느질을 하고 있어?
아, 저희 아이가요, 밤에 아빠가 없다고 무서워해서요. 안고 잘 수 있는 인형이나 하나 만들어주려고요.
우리 어릴 적에 너는 내게 말했지. 큰 두 눈에 눈물 고여 난 어두운 밤이 무서워. 나의 인형도 울고 있어. 난 누군가 필요해.
새벽에 일어나서 일하러 가는 사람이 밥을 먹지 왜 우동을 먹어. 이게 노브랜드에서 사왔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끓이는 시간도 짧고 국물도 김치가 들어있어서 엄청 시원해. 어묵을 넣어 끓이면 든든하고 술안주로도 좋고. 아참, 나 일하는 물류센터에 오시는 택배 기사님이 좋은 고향 나왔다고 나를 연결해 주신다네. 이제 새벽 일 안 해도 될 것 같아. 택배 일도 힘들 텐데 힘들어도 열심히 해야 우리 가족 지켜줄 수 있지.
난 잠에서 깨어 졸린 눈을 비비며 너의 손을 꼭 잡고서 내가 너의 기사가 되어 너를 항상 지켜줄 거야. 큰 소리로 말했지.
엄마, 딸이 시집 간다고 밥 한 번 쏜다는데 할인하는 쭈꾸미 보리밥집이 뭐야? 비싼 거 먹지. 여기 엄청 유명한 곳이야. 예약 안 하면 대기도 길고 쭈꾸미도 실하고 탱탱하고 미역국도 좋고 반찬도 좋아. 근데 아빠는 왜 계속 통화 중이야? 일어날 때 일만 하는 거야? 엄마는 아끼기만 하고 아빠는 일만 신경 쓰고. 나 먼저 갈래. 쟤 왜 화났어? 이제 헤어지는 게 속상해서 그럴 거예요. 내가 항상 바쁘다고 같이 못 있어줘서 더 서운하겠지.
이제는 너는 아름다운 여인, 내 마음을 아프게 해. 그 말은 하지 못했지. 오래전부터 왔다고.
이제 결혼식도 끝났네. 둘이 한잔하는 게 오랜만이야. 동네에 고기도 좋고 게장 명이까지 주는 곳이 있어 좋네. 자기가 좋아하는 삼겹살에 이벤트로 소주도 주고 우거지 감자탕도 하신다니 다음에 오면 먹어보자고.
근데 아까 신혼여행 출발하려다 갑자기 집에 왔더라고요. 아빠가 만들어준 인형을 못 챙겼다고 꼭 가져가야 한다네요.
그래, 그게 나 대신 지금까지 곁에 있어준 것만으로도 행복하네. 이젠 인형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 잘 지켜주겠지.
너 떠나가는 자동차 뒤에는 어릴 적 그 인형이 놓여 있었지. 난 하지만 이제는 너의 기사가 될 순 없어.
이제 딸도 보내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 했네. 그동안 힘든 일 하느라 정말 수고했어. 가난한 사람 만나 자기가 더 고생했지. 우리가 처음 친구로 만났듯이 가는 날까지 잘 지내보자고.
작별 인사할 때 친구 약속을 나눴지. 오랜 시간 지나갔어도 널 잊을 순 없을 거야.